비디오폰을 새로 교체해서 동작이 잘 되고 있고요. 거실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거실에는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투인원 에어컨입니다. 엘지 휘센이네요. 거실은 확장돼서 넓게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들어왔던 현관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에 전등 잠깐 보시고요. 작은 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도 확장이 돼서요. 전체적으로 넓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벽면에는 전기 콘센트 두 개, 그 다음에 티비, 전화, 단자가 보이네요. 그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문도 뭐 깔끔하게 사용을 하셨네요. 주방에 왔고요. 주방도 한번 리폼이 된 것 같습니다. 식탁이 있고요. 식탁 위에는 에어컨 리모컨을 가지런히 놓아 두셨고, 그리고 가스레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레인지는 빌트인 방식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랫부분이고요. 윗부분도 한번 볼게요. 가스레인지는 가스가 철거돼서 밀봉을 했고요. 이쪽은 거실과 붙어있는 베란다 방향인데요. 여기에 보통 냉장고를 놓고 사용하는 공간이고요. 그 위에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수도꼭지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대성 경동 보일러네요. 설치 연도가 이천십삼 년 사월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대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작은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문이 달리지 않은 붙박이장 형태입니다. 작은 방도 확장이 되어 있네요. 여기 좀 나온 부분이 어, 확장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위에 전등이 있고요. 이쪽에 엘이디 전등이 있습니다. 그대로 나오고요. 방문을 보시고 있습니다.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바닥 타일 한번 볼게요. 바닥 타일도 깔끔하고요. 미끄럽지 않은 타일로 시공이 됐네요. 그리고 세면기고요. 수납장입니다. 샤워부스도 정갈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천정은 돔 천정으로 시공을 하셨네요. 자, 이제 거실 방향에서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방입니다. 전화 단자 케이스가 떨어져 있네요. 요건 뭐 간단하게 붙이면 될 것 같고요. 위에 에어컨 실내기가 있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그리고 안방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는 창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에 딸려있는 화장실을 볼게요. 화장실 입구에 전등 스위치, 보일러 컨트롤러, 화장실 전등 스위치가 있네요. 그리고 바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리모델링 한번 된 상태고요. 벽면도 보시고요. 좀 더 열어보겠습니다. 돔 천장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안방 화장실을 다 보셨고요. 안방을 삥 둘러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화-, 거실에 있는 화장실이고요. 확장되어 있는 작은 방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었죠. 그리고 냉장고와 보일러, 보일러, 그리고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베란다 공간이고요. 주방기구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로 나왔습니다. 거실 한번 둘러보고요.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스케이 합정 아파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